남편은 올해 서른네 살이고 연애기간 삼 년, 결혼기간 삼 년을 함께한 후 지금은 이혼한 지 일 년이 되었습니다. 아들도 한 명 있고요. 아이 때문에 어떻게든 가정을 지키려고 노력했지만 당시 남편은 가정에 소홀히 하며 개차반 같은 삶을 살면서 이미 가정과 많이 멀어진 상태였습니다. 사실 제대로 자리를 잡은 상태에서 결혼한 게 아니었습니다. 둘 다 젊은이 같이 벌어 나가자 생각하며 한 결혼이었는데 월급쟁이인 제가 처음부터 모든 생활비를 담당하게 됐습니다. 남편은 스타트업 일 인 회사를 막 차린 상태였고요. 문제는 영혼을 갈아 넣어도 될까 말까 한 사업에 열정도 없고 성실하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사업하겠다는 사람이 매일같이 집에서 게임이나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 당연히 매출은 항상 영 원이었죠. 실체도 없는 유령 같은 일 인 사업체를 운영하면서 결혼 직후부터 작년까지 삼 년 동안 야금야금 돈을 써댔습니다. 몰래 끌어쓴 빚이 제가 아는 것만 이억 정도인데 물어보면 항상 운영비로 썼답니다. 사무실도 없고 매출도 없고 일도 안 하면서 운영비라니요. 심지어 시댁과 친척들한테 빌린 것도 꽤 있는 것 같은데 다 합하면 과연 얼마일지 가늠조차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어디서 또 바람이 들었는지 아는 형이 하는 사업 대박건이 있다며 설치고 다니더니 접대랍시고 잦은 업소 출입에 심지어 업소에서 관계를 한 정황도 많았습니다. 이 주 동안 귀가하지 않은 채 연락두절이 된 적도 여러 번 있었고요. 남편은 항상 제가 일에 올인하라고 닥달해서 일하느라 바빠 그런 거라며 뭐가 문제냐는 식으로 적반하장이었습니다. 그래도 외박은 보통 일이 아니다 싶어 혹시 두 집 살림하는 다른 여자가 있나 하는 생각으로 열심히 뒷조사를 했습니다. 근데 결국 바람 증거는 찾지 못했네요. 업소에서의 증거들만 잔뜩 있었고요. 근데 바람이나 업소나 같은 거잖아요. 어이가 없는 건 증거가 버젓이 있어도 뻔뻔하게 발뺌을 했다는 겁니다. 본인은 결제만 하고 모셔다 드리고 나왔다는 둥 하면서요. 알파벳과 숫자 조합의 비슷한 패턴으로 저장되어 있는 사람이 열 명도 넘었는데 수개월 혹은 수년에 걸쳐 톡을 했던 것 같습니다.
누구 아니면 누구. 이런 식으로 차선책까지 정하고 본인이 좋아하는 옷감까지 얘기하면서 입혀 보내라는 이런 말도 했더군요. 그래놓고 처음에는 신발 얘기라고 분실물 어쩌고 하더니 지도 말이 안 되는 걸 아는지 그냥 모든 남자들의 판타지라는 개소리를 해댔습니다. 일단 본인은 끝까지 아니라고 난리치더니 또 나중에는 그냥 했다고 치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쩔 거야. 어차피 아니라고 해도 안 믿을 거면 네가 믿고 싶은 대로 믿어. 나는 해줄 말이 없어. 하고 말하면서요. 와중에 골프, 홀덤, 각종 소모임에 야구, 캠핑 등 취미랑 취미는 다 하고 다니면서 사업 때문에 하는 거라고 끝까지 우기더군요. 한마디로 무능하고 멍청한데 욕심까지 많은 하찮은 인간이었습니다. 책임감도 없고 염치도 없고 가정에 대한 애정도 없어요. 심지어 본인 아들조차 안 예뻐하는데 원래 애를 안 좋아한다고 핑계를 대더군요. 다른 아기들을 보며 가끔씩 사이코패스 같은 표정을 지으며 쳐다봐서 때리고 싶은데 우리 애는 안 그래서 다행인 줄 알라고 장난치듯 말한 적도 있습니다. 해서 당시 뭐라고 했었는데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언젠가는 아동학대를 한 인간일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저도 이혼녀가 되기 싫고 아이도 이혼 가정에서 자라게 하고 싶지 않아 남편이 무슨 짓을 하고 돌아다니든 늘 인내를 해왔습니다. 그 시간들은 하루하루 정말 피가 마르는 시간이었어요. 너 죽고 나 죽자고 미처 날뛰어보기도 하고 얼음장처럼 차갑게 대해보기도 하고 눈물 콧물 다 짜내며 감정 호소도 해봤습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끊임없이 되감아보기도 했었고요. 근데 그렇게 발악을 하다 보니 갑자기 확 깨닫게 되더라고요. 애초에 누군가를 바꾸는 게 내가 노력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었다는 걸요. 저 혼자 애쓰는 너덜너덜한 결혼 생활에 너무 지쳤고 매번 최악의 악으로 업그레이드를 갱신하는 상황이 너무 힘들고 무서웠습니다. 남편의 미래도 우리의 관계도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아 결국 이혼을 선택했습니다. 제 입으로 이혼하자 하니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기다렸다는 듯 덥석 받아들이더군요. 평소 저한테 쌍욕도 서슴없이 하던 사람인데 갑자기 인격을 갈아 끼우더니 착한 사람 코스프레를 하며 그동안 못난 남편 만나 고생하게 해서 미안했답니다. 결혼할 준비가 안 됐는데 제가 욕심이 나서 욕심을 부려봤다 하면서요.
너무 사랑했고 다시 돌아가도 너랑 결혼했을 거야. 후회는 없어. 그치만 행복하게 해줄 자신이 없어서 놓아주고 싶고 그만 힘들게 하고 싶어. 나 용서하지 마. 넌 나 없이도 살아도 애 없이는 못 사는 사람이니 애는 안 뺏어갈 거야. 그러니 걱정하지 마. 이런 소리를 지껄이며 악어의 눈물을 흘리는데 어이가 없더군요. 더 황당한 건 양육비는 당장 주지 못하지만 돈이 생기면 줄 거고 재산 분할은 변호사를 알아보겠답니다. 각자 명의 재산 하나도 없이 양가에서 조금씩 도움 주셨던 건데 무슨 재산 분할을 논하는 건지. 생활비도 다 내 돈이었고 본인이 만든 빚은 본인이 마음대로 갖다 썼으면서 끝까지 가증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중간에 막장 싸움을 하기도 했었지만 그럼에도 소송까지는 안 가고 간단하게 잘 마무리했습니다. 마음 같아선 위자료를 청구하고 싶었지만 어차피 거지라 탈탈 털어도 안 나올 테니 그냥 하루라도 빨리 헤어지자는 마음으로 합의하고 따로 위자료도 청구 안 했습니다. 그렇게 이혼했는데 주변에 뭐라고 말하고 다녔는지 남편 벌이가 없는 어렵고 힘든 시기에 버린 매정한 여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다들 참고 살아. 부족한 부분은 맞춰가며 사는 거야. 애도 있는데 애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막말로 바람을 피운 것도 아니고 죽을 죄를 지은 것도 아닌데 웬만하면 그냥 참고 살지 그랬어. 이런 식으로 한마디씩 하더라고요. 저라고 이혼하고 싶었을까요? 누구보다 하기 싫었던 건 저였는데. 제 인생에 이혼은 없다 생각했었거든요. 아직도 여전히 막막합니다. 현재 아이는 제가 키우고 있고 연애할 생각도 재혼할 생각도 전혀 없습니다. 아니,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것 같아요. 애가 성인이 될 때까지 애만 잘 키워내자. 못난 부모 때문에 겪지 않아도 되는 걸 겪었으니 속죄하는 마음으로 최대한 결핍 없이 잘 키우자. 이 생각밖에 없습니다. 이혼하고 후회요. 안 하고 싶지만 솔직히 가끔씩은 하게 됩니다. 눈 감고 기다릴 걸 그랬나. 이게 정말 최선이었을까? 이런 식으로요. 막상 현실이 되고 나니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았는데 제가 있는 이 자리가 너무 가혹하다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혼 자체에 대한 후회이지 그 사람에 대한 미련은 일도 없습니다. 제가 지금 겪는 모든 시련은 제 선택에 대한 책임이니 스스로 잘 극복해보려고 합니다.
저에게도 아이에게도 마지막 선택만큼은 옳은 선택을 한 것이길 바라며 막막한 마음을 다잡고자 넋두리처럼 글을 써봅니다. 어렵게 용기 내서 이혼하신 분들 모두 힘내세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그 남편 개노답이고 스스로도 자포자기 상태인 것 같은데 조만간 부고 소식이 들려올 듯 합니다. 그냥 아드님한텐 어렸을 때 아빠가 돌아가셨다 하고 살아요. 두 번째, 글 읽어보니 어느 정도 배우시고 능력도 있으신 분 같아요. 제가 이혼한 사람들을 보고 느낀 점이 뭐냐면 원래 멋진 사람은 이혼을 해도 여전히 멋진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혼했다고 사람의 본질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혼이란 사건 없이 평탄했으면 좋았겠지만 이미 일어나 버린 것 너무 움츠려들지 마세요. 엄마가 행복해야 애도 행복합니다. 세 번째, 어디서 추악하고 더러운 놈을 주워다 여태 사셨네요. 남자 보는 눈이 정말 없으시니 앞으로는 애 하나 보고 사세요. 재혼 생각이 없다니 다행입니다. 일말의 후회도 하지 마세요. 저런 쓰레기랑은 일 분도 같이 있는 거 아닙니다. 네 번째, 저는 연애 이 년에 업소에서 엄청 한 거 들켜서 헤어졌습니다. 아마 모르고 결혼했더라면 님과 같았을 것 같아요. 그땐 저도 애와 함께 버려졌겠죠. 그 짓 한 거 걸리고 저랑 헤어질 때 엄청 미안한 척 착한 척 하는 모습이 똑같아요. 그런 이상한 부류들과 오래 있어봤자 옆 사람도 삶이 우울하고 음침해집니다. 늦게라도 탈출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다섯 번째, 저도 애 키우는 이혼녀입니다. 저런 남자랑은 백 번, 천 번 이혼하는 게 맞습니다. 있어봐야 애한테도 자신한테도 좋은 영향을 안 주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은 멀리해야 정신건강에도 몸 건강에도 좋습니다. 당장은 힘들고 마음 잡기 어렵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살만하단 생각도 드실 거예요. 정신이 맑으니 세상이 달라 보이거든요. 아이가 커서 손이 덜 갈 때쯤 비슷한 사람 만나 연애도 하세요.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반드시 올 겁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